안녕하세요. 삼분할채비 시인시절입니다. 오늘은 찌맞춤에 따른 찌올림 변화를 테스트하려고 합니다. 어, 삼 점 칠 그램대의 찌에 영 점 오 그램 swivel을 양쪽 모두 같은 채비로 사용할 거고요. 찌맞춤만 왼쪽에는 바늘 달고 한마디 노출 찌맞춤, 그리고 오른쪽에는 바늘 달고 딸깍 찌맞춤으로 낚시를 하겠습니다. 과연 찌맞춤의 차이로 인한 찌울림은 어떻게, 어, 변화가 되는지, 차이가 나는, 차이가 있는지 여러분도 함께, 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다양한 컨텐츠, 다양한 뭐 테스트를 시도를 해보고 싶은데 제가 아직 그 영상 편집이라든가 이 촬영 기술이 떨어져서 그런 것들을 아직 잘 못 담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노력을 해서, 어, 그런 제가 하고자 하는 그런 테스트, 또 여러분들께서 궁금했던 그런, 어, 테스트를 계속해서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좀 부드럽게 올라오다가 갑자기 빨라진 입질이었습니다.
마사지 혼자 얘기했어. 나 그래.
좀 더 천천히, 좀 더 부드럽게 올라오길 바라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예, 붕어, 예, 아주 예쁘고 당찬 붕어입니다. 좀 더 높이 찌를 올려야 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예, 이번에도 예쁜 붕어입니다. 잘 세우고. 예, 올리려고 하다가 망설이다가 아주 쭉 부드럽게 잘 올려준 입질이었습니다. 예, 이렇게 낮에도 좀 더 높이만 좀 더 올라와준다면 최상의 입질인데, 예, 예쁜 붕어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예, 이번엔 부드럽게 쭉 잘 올려줬습니다. 예, 잘 올려줬지만 뭔가 좀 아쉬운 게 좀 더 부드럽고 좀 더 높게, 아, 이번에는 조금 마음에 들게 올라왔습니다. 이게 천천히 굉장히 높게 부드럽게 올라오면 챔질이 부드럽고 강하게 안 해도 되는데, 예, 요즘에는 챔질이 좀 빠른 편입니다. 예, 찌를 들다가 마저 다 들지 못하고 옆으로 쭉 끌고 갈 때 챔질을 하였습니다. 어, 붕어 참 예쁘게 생겼네요. 예, 물고 옆으로 가면서 또 들어주면서 또 옆으로 쭉 끌고 가는 그런 입질이었습니다. 아주 예쁜 입질이었습니다. 아, 아주 얌전하게 들어주는 입질이었습니다. 조금 더 놔둬서 찌를 높이까지 찍을 수 있게끔 놔뒀어야 했는데, 예, 챔질을 해버렸네요. 찌는 원하는 것보다는 조금 빠르게 올라왔지만 그래도 몸통을 찍어주는 멋진 입질이었습니다. 역시 밤낚시 찌올림이 멋집니다. 아주 잘 예쁘게 올려준 찌였습니다. 예, 밤이 되면서 오른쪽 스위벨을 영 점 삼오 그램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찌맞춤은 영 점 삼오 그램 스위벨, 예, 찌맞춤은 한마디 딸깍입니다.
고패질하고 예, 바로 찌를 올려줬습니다. 이게 입질이 없을 때는 고패질 한 번씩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예, 고패질을 해주면 가만히 얌전하게 있던 붕어들이 또 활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고패질은 꼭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게 더 참았다가 쳐야 되는데 계속 후참이 나니까 이게 한 다섯 마디 정도에 그냥 채버리는 거예요. 아.
네, 그 볼록돼 있는 데 낚싯대 있죠.
예, 예.
낚시하다가 보통 보면 터집니다.
예, 예.
그런 데는 호수 계속 끊어집니다.
예, 예.
그런 데는
예, 아주 부드럽게 잘
호수 계속 당기니까
그렇지.
올려졌습니다.
아, 좀 더 기다려야 되는데.
약간 한 오 센티미터 벗어나게 십 센티미터 벗어나게 골고루 던져버리십시오.
예, 예. 아.
그러면 좀 나을 거예요.
와, 그렇지.
역시 낮보다는 밤에 찌올림이 더 좋습니다. 예쁘고.
그렇지. 그래야지. 아, 아름답게 올라오질 않네.
아, 아주 얌전하게 잘 올려졌습니다. 휴대폰을 보면 꼭 입질이 들어옵니다. 딴짓할 때 붕어는 입질을 한다.
아우, 잘 올라왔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서 더 높이까지 올려야 되는데, 아, 참지 못하고. 그렇지.
그렇지. 아, 이쁘다. 이렇게 올라와야지.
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찌맞춤에 따른 찌올림의 변화를 테스트 해봤습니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어, 크게 뭐 육안으로 눈으로 차이를, 어, 확연하게 느낄 수는 없었습니다. 다만 영상에는 다 담지 못했지만 가벼운, 어, 쪽에 한마디 찌맞춤이 찌올림이, 어, 자주 있었고요. 아, 다, 다만 그 허챔질이 좀 많았습니다. 그리고, 아, 딸깍 찌맞춤이 입질의 빈도수는 적었으나 챔질의 정확성이, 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어분이 너무 지저분한 입질이 많이 나와서 혼들이 위주로 미끼를 사용해서 낚시를 진행했고요. 어, 낮에는 영 점 오 그램 스위벨에, 어, 왼쪽에는 바늘 달고 한마디 노출, 오른쪽에는 바늘 달고 딸깍 맞춤 노출로 이렇게 진행했고요. 밤이 되면서, 어, 오른쪽에 영 점 오 그램 딸깍 맞춤이, 어, 너무 입질 빈도수가 떨어져서, 어, 영 점, 하단을 영 점 삼오 그램 스위벨로 맞추고 찌맞춤을 한마디 맞춤으로 해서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반응이 좋았고요. 어, 오늘 제가 실수한 것은 낮에는 삼 점 칠 그램대 찌가 맞는데 밤에는 삼 점 칠 그램대는 부력이 좀 너무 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어, 삼 그램이나 삼 점 삼 그램 정도로 바꿔줬으면 찌올림을, 어, 더 좋게 할 수가 있었을 텐데, 어, 너무 부력이 세다 보니까 들다 말고 들다 말고 뭐 허챔 나고 이런, 어, 찌올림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마리수는 좀 많이 했는데 제가 원하는 찌올림을 만들지 못해서 상당히 <laughs> 아쉬운 낚시가 됐습니다. 다음, 음, 낚시에서는, 어, 몸통까지 아주 부드럽게 천천히 올라오는, 아, 또 찌올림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은 삼 점 칠 그램대 찌를 썼는데 한 삼 그램대나 삼 점 뭐 이삼 그램대 찌를 써서 한번 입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